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2월 16일입니다. 일요일 되겠습니다. 오늘 병진일입니다. 저 바닷속에서 붉은 용이 나타나는 그런 날이네요. 오늘 날씨와 딱 어울리는, 예, 해돋이와 딱 어울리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어제는요, 참 요상한 일이 벌어졌죠. 저 광주에서 전한길 강사님이 연설할 때, 그 다음에 황연필입니까? 저쪽에 또 그 똑같은 한국어, 그죠? 그 역사를 강의하는 똑같은 강사를 하나 붙였더라고요. TV 오세와요. 하루 한쪽에 뭐 미스터트롯 하면 저쪽 현역광 하듯이 이자들도 뭐 한 명을 데리고 왔는데 잽이 안 되죠. 우리 동시시청 때 그 전한길 강사님이 강의할 때 7만 몇천 명이 동시시청인데 그 채널 A입니다. 그쪽에서는 보니까 꼴랑 400 몇 명이 보더라고요. 그죠? 조족지혈이죠. 그래서 저쪽에서는 아마 강기정이가 뭡니까 총동원령을 내려서 시민단체 다 끌어모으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이가 다 끌어모으고 해도 이제 텅 빈 거리, 뭐 이상한 단체, 깃발도 이상한 거, 뭐 성소유자인가 뭡니까? 이상한 단체 있지 않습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단체 다 끌어모아 가지고 해도 잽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국민의 열의와 정의는 속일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어제도 서울대에서 또 이렇게 않습니까? 뭡니까? 탄핵 반대 집회를 하는데 또 마이크를 큰 걸 가져와서 이놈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소리가 안 들리게 하려고 저 스피커 아주 큰 게 그런 걸 가져와 방해하는, 예, 그런 좌파들, 요런 놈들 참 많습니다. 그죠? 그러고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는 파리에서는 사안을, 그죠? 드골 대통령이 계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프랑스 제18대 대통령이죠. 미국에서는 최고 알아분들이 우리가 잘 아시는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죠. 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이죠. 이런 분들, 그죠? 우리나라에서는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이 제3, 그죠? 제20대 대통령이지만 전 세계 3대 대통령으로 등극되는 그런 찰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이 저런 이제 그 드골 대통령이나 또 링컨 대통령도 나중에 역사가 다 끝나고 난 뒤에 많이 추앙을 받았는데요. 임기중에 추앙받는 분이 별로 없거든요. 그것은 내 몸을 그냥 뭡니까 편안하게 지냈어도 되는데 내 몸을 다 던졌기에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만약에 그냥 대충 흘러서 임기를 마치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저 계속 탄압당하고 삭감당하고 탄핵당하고 이렇게 대충 넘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내 임기만 끝나고 이렇게 지나갔으면 신화는 없겠죠. 신화는 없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뭡니까 이 전설은 없을 겁니다. 바로 전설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전설은 아무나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영웅담, 그렇지 않습니까? 영웅은 아무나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또 이순신 장군님도 사실은 뭐 명량대첩에서 자기 몸을 마지막으로 화살을 맞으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분이 거기서 또 저 연맹하고 했으면 선조라든가 많은 또 그 뭡니까 간신들이 어마어마하게, 그죠? 또 이렇게 탄압을 했을 겁니다. 지금 누구처럼.
예, 쪽수를 가지고, 그지 않습니까? 이재명이처럼 182명 가지고 또 엄청나게 밀어붙였겠죠. 예, 그렇지만은 그분은 저 뭔가 스스로 몸을 던지면서 백성도 깨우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그 시절에 임금보다 훨씬 많이 알아주는 사람이 장군님이 바로 이순신 장군이잖아요. 그 시대는 임금은 누군지도 잘 모르지만 이순신 장군은 삼척동자가 다 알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유관순 열사, 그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안중근, 그죠? 이런 분들은 전 세계가 다 알고, 미국, 일본인도 다 알잖아요. 일본인도 안중근 의사 다 알죠. 그분은 홀로 내 몸을 이렇게 던졌기 때문에 전 세계가 알고 일본도 알아주는 그런, 그죠? 안중근 의사가 됐는데, 그 안중근 의사가 마지막 사형을 당하고, 그죠? 이럴 때도 1시간 반이나 그 뭡니까? 내가 할 얘기를 다 할 수 있도록 시간을, 그런 일제 탄압에서도 그 시간을 다 줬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국의 대통령을 지금 신문하고, 그러니까 현지에서 이 문형배가 시간을 자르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 뭐 3분만 더 달래도 안 주고 초시계까지 갖다 놓고 생 지랄 다 하고 그런 거죠. 그런 놈이 또 조사를 해보니까 뒤가 아주 꿀이 있네요. 뒤에서는 내 음란물 보고, 그렇지 않습니까? 댓글 달고 뭐 이래가 오랫동안 그 참 행사를 했더라고요. 그런 자가 지금 현재, 그렇지 않습니까? 재판소장 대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자의 지금 낱낱이, 그죠? 일거수일투족이 낱낱이 지금 깨불러지고 있는 그런 찰나고요. 350만을 갖고 있는 그 맘카페에서도 지금 대대적인 공격, 그다음 학부모회 이런 데서도 굉장히 지금 뭡니까? 분노를 지금 표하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홍장원의 메모, 그지 않습니까? 네 가지를 그냥 처음 한 개라 했다가 또 네 가지가 나왔다가 또 공원에서 뭐 적었다 했다가, 그지 않습니까? 이제는 또 공원에서 CCTV 까보니까 조태임 국장이 까보니까 그때 사무실에 있었다. 그러니까 또 AI 수준의 무슨 그지 않습니까? 뭐 기억력을 원하는 둥, 또 뭡니까? CCTV를 다 초단위로 다 돌려보자는 둥, 여자의 거짓말은 끝이 없습니다. 그지 않습니까? 또 곽종훈이는 지금 깜빵에서도 또 회유를 또 당했는지 나는 회유 당한 적 없다. 그죠? 그죠? 삼척 동자도 다 아는, 그냥 네가 엿을 도둑했다. 도둑한 거 봤는데 나는 엿 도둑한 적 없다. 또 도둑했다 했다가 또 누가 뭐라 하니까 나는 또 도둑했다 안 도둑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자가 참 시대의 어떤, 그지 않습니까? 군인들 요건 다 혼자 버거지로 다 먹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있죠. 몇 사람이 지금 대통령의 권좌로 들어오시면 가장 겁내하는 사람들, 박세현이, 그지 않습니까? 그 박세현, 그지 않습니까? 그 지검장인가? 그거. 그 다음에 지금, 그죠? 또 뭡니까? 지금 경찰청장, 뭡니까? 그 검찰총장, 그런 하는, 그죠? 심우정입니까? 이자, 또 저 오동훈이, 그지 않습니까? 그자, 또 몇몇 자 여러 사람들이 있겠죠. 지금 대통령 권좌로 들어오면 무서워 벌벌 떠는 인간들.
예, 그 다음에 차은경이, 이순영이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얼마나 많습니까? 다음에 이제 우리 깜빵에 가는 걸 볼 사람들이, 그런 자들이 너무나 많죠. 기대됩니다. 대통령이 건자로 들어서서, 그죠? 이미 영웅이 됐죠. 그죠? 그런데도 아직까지 국힘당 108명은 아직까지 잔머리 굴리고, 그렇지 않습니까? 뭐 개헌을 하니 어쩌고 저쩌고 해서 또 어디가 졸될까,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한동훈이는 또 나올라 껍적거리고, 또 이준석, 이준치는 또 사라졌다네요. 어디 뭐 그 사무실도 비워놓고, 그렇지 않습니까? 헌하고 붙어가 개박살 났는지 사라졌답니다. 네, 대통령 나온다 껍적거리더만 사라지고, 그 정치권에 보면 참 별 인간들이 결국은 큰 인물들은 잔머리 쓰거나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 겉모술수를 하지 않거든요. 겉모술수하고 뭐 이상한 짓 하고, 그죠? 그런 자들은 지금 보면 이제 뭡니까? 어제도 간출수 보이 이제 뭐 방송에 나와서 쨈에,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 편 드는 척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비겁하게 하는 보다는 시원하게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 찾아가고 악수하는 모습 보이고 가서 꿀 한잔 빌고 이러면 국민이 용서가 되는데, 뭐 뒤에 그저 사이드로 돌면서 방송이나 나가지고 뭐 죽겠다 해서 그게 국민의 마음이 풀어지겠습니까? 결국은 한동훈이의 그 끄나풀 12명 그자들 해서 지금 현재 이까지 왔는 거죠. 한동훈이는 뭐 속았는지 속했는지 속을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자가 그 시대의 어떤 관심배로 이제 낙인 찍겠죠. 그런 자는 아무래도 지가 대통령 될 수도 없고요. 그리고 늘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이는 대통령 그릇이 아니거든요. 그릇이란 것은 이 관운을 타고나야 되는데 이재명이 팔자에 아무리 봐도 관운 관자도 없어요. 또한 뭡니까? 저기 한동훈이는 관이 있었는데 이자가 호랑이 등에서 내려버렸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호랑이 등을 그냥 타고 가서 정말 충성을 다하고 비바람을 막아주고 지가 총대를 메고 하면 옛날 시대와는 다릅니다. 지금 그래야 지금은 자기가 길이 열리는데 그 관을 스스로 배척해 버리는 거야. 지가 스스로 떠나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그런 그저 기회주의자처럼 기회를 잡으려 했는데 지금 국민의 눈은 옛날보다 수준이 엄청나게 높고 또 이런 방송이 너무나 밝아서 그렇지 않습니까? 정보에 너무 밝다는 거죠. 그죠? 박근혜 대통령 때는 정보도 어둡고 그냥 다 그런가 봐요. 하루 종일 방송에서 SBS 뭐 그죠 뭔가 JTBC에서 MBC, KBS 하루 종일 뭐 떠들어 버리니까 그때는 이런 보수 유튜브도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왼종일 그것만 보니까 그런갑에 이런 우리가 그래 속했는 거죠. 저 광우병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광우병에 추정 육성병 뭐 해가지고 소고기 먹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소가 뭐 비틀거리는 이런 모습만 개 하루 종일 틀어버리니까 아이고 저거 보면 뭐 머리에 구멍이 뿡뿡 난다고. 예, 그래서 광무 파동 나 지나가 보니까 그러면 소고기 뭐 없어, 지금 없어 못 먹잖아요. 그렇게 선동을 이네들 해놨는 거예요. 그때는 방송이 참 얼마 안 되고 이런 유튜버가 없으니까 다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다 속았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저그들이 말하는 개돼지가 아니고, 그죠? 또 개구리 올챙이 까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잘 안 속는 거죠. 잘 안 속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자들도 이래 갔다 저래 갔다 그러고 갑자기 계엄을 발표하면서 틈을 안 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야들이 뭡니까 짜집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나 어설픈 거예요. 급하게 거짓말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급한, 그죠? 급한 음식이 취하는 거죠. 급하게 뭔가를 만들다 보니까 홍장원이도 너무 어설프고 곽종훈이도 너무 어설프고 그러다가 박범계 뭐 이런 자 회유하는 모습이 이미 다 나왔고 또 같이 회유당했던, 그죠? 707 트림 담당이 이미 양심선언을 다 해버렸고 여러 가지 정황이 있지 않습니까? 이자들이 이제 또 문형배도 빨리 이래 후라락 뭐 어쩌기 간에, 그죠? 빨리 해치울라 했는데 지가 이제 너무 자기의 어떤 행실이 너무 드러나니까 인사도 안 하고 벌떡 일어서고 저자도 지금 혼비백산이라요. 지도 왜냐 자식들이 볼 거 아닙니까? 자식들이 계속 하루 종일 뭐 물란 뭐 봤다 하고 지도 뭐 아들 딸이 있어 뭐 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자가 하루 종일 엄나무를 봤다면 집에서도 개창피겠죠. 우리가 가장이 되고 입장을 바꿔서 놓고 생각하면 아버지가 어디 그저 좀 존경받는 재판관으로 있었는데 아버지가 하루 왼종일 뭐 엄나무를 보고 뭐 그 얼라들 거 보고 다리 벌린 거 보고 이랬다면 아버지가 집에 들어가면 얼마나, 그죠? 참 이게 뭐 그렇습니까? 아무리 높은 자리 있고 법복을 입고 있으면 뭐합니까? 가장 그 참 이게 그 몹쓸 짓이 그 아버지가 그런 거죠. 자식들이 나이가 먹어보면 돈은 많이 못 물려줘도 존경받고, 아, 우리 아버지 옳게 살았다, 우리 아버지 참 대단하다, 그죠? 우리 아버지 바른 말 했다, 뭐 이런 것들이 나 자식인데 그래도 뭐 늙어서는 뭐 남겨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잘 살고 못 사는 거는요 하늘이 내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임금도 하늘이 내리고요, 부도 하늘이 내립니다. 누구든 부자 안 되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또 누구든, 그죠? 높은 자리 가고 싶죠. 예. 그러나 자기인데 주어진 그릇이 있습니다. 그릇이 있고 니는 요만큼에서 살아라. 아, 니는 막 시장까지 막 최고다. 그런데 뭐 도지사까지 올랐고 뭐 야당 대표까지 하면 두 단계 더 올라갔죠. 그게 끝인데, 예, 그 이상도 그것도 지금도 가분한 자리인데, 예, 더 이상 욕심을 내면 이제 거기서 다치게 되는, 그래서 과유불급이라는 게 바로 이재명이 하는 얘기 같아요. 한동훈이도 정말 참 지가 같은 공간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검찰에서 같이 있었습니까? 그렇으면 홍장원 메모 보고 지가 속았던 속했던 홍장원이 그 뭐 제처죠, 그죠? 새로 마누라하고 저 마누라 친구라며요. 거기에서 보고 속했던 속았던 뭐 속을라 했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적으로 한 솥밥을 오래 먹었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도 지가 성격이나 그 사람의 무직함이나 구수했는 사람, 구수 얼마나 입이 무겁고 뚝심이 강합니까? 그런 사람의 성격을 알고 대처해야 되는데 홍장원의 메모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미리 알려줬는지 속을라 했는지 속는 척 했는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이 친구는 줄을 잘못 섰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저 초지일관 지금 시대에는 저쪽 애들은 뭡니까? 왔다 갔다 해도 용서가 되는데 이 보수 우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또 이쪽에 경상도 특히 이쪽에 우직한 이런 분들 입도 무겁지만 한번 배신을 낙인 찍기면 다시 꼴도 보기 싫은 게 우리 쪽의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에 상처가 생기면 다시는 안 돌아보는 게 이 보수 우파 이런 쪽 사람들입니다. 저런 자들은 뭐 자리 주고 돈만 주면 되는데요. 우리 쪽의 사람들은 굉장히 이 동작도 느리고 입도 느리고 하지만 한번 마음에 꽂히면은 잘 그죠? 마음이 안 풀리는 거죠. 그게 보수 우파의 특징들입니다. 그래서 변치 잘 안 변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 보수 우파에 하는 유튜버도 그렇습니다. 좌파들은 하루에 30만 명씩 막 들어가 버려요. 개딸들이 왕창 들어가지만 이런 분들은 뭐 하나 눌러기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렇지만 또 나가는 건 안 나가요. 그죠? 그런 장단점이 있는 거죠. 쟤들은요, 변덕이 죽을 듯이 하는 거죠. 오늘이 아군 됐다, 내일이 적이 됐다가, 그죠? 내일 또 씹었다가, 뭐, 그죠? 김어준이 방송 나갔다가, 또 그죠? 김어준이 씹었다가, 자들은 말 바꾸기, 말 타락하, 말 갈아타기, 그런 데는 자들 눈도 깜짝 안 하더리거든요. 근데 이 보수 우파, 그죠? 중도층 이런 분들은 참 이 걸음도 느리고 행동도 느리지만, 행동 느리다는 표현은 잘 선택을 쉽게 잘 안 하죠. 그러나 한번 선택하고 하면 초지에 끝까지 가버리는 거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방송 듣는 분들, 우리 쪽에 보수 우파 분들 식당 가도 똑같은 자리만 갑니까? 거의 내가 앉았던 자리 다 가죠. 예, 그게 뭡니까? 초지일관 한 곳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예, 변화를 좀 싫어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믿는 사람은 끝까지 믿고 또 한번 낙인 찍힌 사람은 끝까지 꼴도 보기 싫은 거죠. 예, 그래서 우리 보수 우파 이런 쪽에 그렇지 않습니까? 중도층에 있는 분들 성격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도 천천히 붙는 거예요. 처음에 뭡니까? 계엄을 하면서 십몇 프로까지 떨어지고 이럴 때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그때 동지가 되면은 지지율이 30% 오릅니다. 그때 17%, 14%까지 일개방 어떤 방송 14%까지 떨어졌더라고요. 그런 말을 할 때 참 아무도 믿어주지 않고 댓글에서도 뭐 장난치나 뭐 여러 가지 몹쓸 얘기가 참 많이 달리더라고요. 근데 어떻습니까? 지나고 보니까 동지에 30%, 그다음 소안에 40%, 대안에 50%, 입춘에 60%. 그런데 60%부터는 방송을 안 해요, 이제. 그죠? 뭐, 지지율 조사를 아예 안 해버리고 나오질 않죠. 안 나오는 이유가 다 있겠죠. 이재명이 높고 더불당이 뭐 터진당이 많이 높게 나오면 하루에 12번 더 했겠죠.
예, 그래서 어제도 보면 한남동 그 광주에서 한 포가 나지 않습니까? 잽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데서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죠. 아, 야들이 지금 프로수가 전혀 안 나오는 거라 우리가 발표를 안 해도 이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몇 개 방송 어쩌다 나오는 거 보면 이미 50%가 다 넘게 나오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이쪽에 보수 유튜브 쪽 이쪽에서 하는 데는 잘 방송 잘 안 나타나니까 이런 데서 만약 지지율 조사를 했다면 지금 60% 이상 나온 데가 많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재명은 시간도 급하고 똥줄은 타고 그렇지 않습니까? 지지율은 떨어지고 또 안에서는 선수 교체 얘기가 나오죠. 또 문빠들이 슬슬 거들면서 임종석이 그죠? 김경수 슬슬 거두죠. 또 문재인은 책 팔면서 한마디씩 거두죠. 지도 이제 죽을 지경이죠. 재판 날은 다가오죠. 문형배는 또 뭡니까? 엄나물에 시달리죠. 그죠? 지 꼬봉인데 엄나물에 시달리니까 이재명이도 지금 미칠 지경입니다. 그래서 뭐 국회에서 결의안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가 제가 이런 말씀했습니다. 108명의 국힘당이 다 보따리 사뿌면 되거든요. 그러면 국회가 이제 정지가 되는 겁니다. 결의안을 뭐고 다 소용이 없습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의 그 변호인들도 그저 중대한 결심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그 변호인들 다 뭡니까 보이콧 해버리면 보따리 사버리면 그게 선거가 뭡니까 재판에 중지돼 버리거든요. 변호인단 없이는 그가 뭡니까 선고를 할 수 없다 이래 나오더라고요. 뭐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108명이 보따리 사뿌면은 저거들 다 보태도 192명이잖아요. 그러면 저끼리는 국회가 성립이 안 된답니다. 근데 뭐 국힘당이 그런 용기가 없겠죠. 당연히 권영세 그지 않습니까? 그 뭐 특히 잔머리 굴리는 권성동이 지금도 수판 틀려 굴리면서 뭐 계엄을 뭐 좀 그러니까 뭡니까 내각제를 해야 되니 다음 대선을 하면 제가 이길 수 있다는 이따 소리 하고 있거든요. 예, 절대 광풍이 몰아치고 내 주군이 배반하고 윤석열 대통령이요 잘못되면 저거는요 다 추풍 낙엽으로 떨어집니다. 자들은 선동의 대가들입니다. 막 그죠? 저 민주노총 앞장 세우고 별의별 그죠 시민단체 다 앞장 세워서 성소수자 뭐 이런 거 앞장 세워서 아마 광풍이 불어일으킬 겁니다. 바로 이재명은 대통령 노릇 할걸요. 예, 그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 예, 꿈도 그죠. 그래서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서 성철 스님이죠. 그죠. 말은 많을 수밖에 없다. 산산수수라 그랬죠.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말이죠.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리는 국힘당 빨리 보따리 사면은 보이죠. 그죠. 안 그러면 대통령들 꽉 붙던가. 지금은 대통령 그 지지율이 이제 50% 60% 나오는데요. 어떻게 자기들이 진짜 막 꼼수를 쓰거나 이재명이가 더 나쁘지도 않으면 70% 올라가 버립니다. 그럴 때는 대통령 그늘에서 벗어나면 국힘당은 사라집니다. 꼭 그 텐트 안에서 지금 붙어야 됩니다. 근데 어제 뭐 그죠 배현진인가 뭐 거기 고개를 살 돌리고 머리는 있어요. 그 텐트 속을 들어가려고 지금 이렇게 그죠 폼 잡는 이제 예, 그런 국회의원도 나옵니다. 고자들은 그래도 머리는 빠른 거예요. 예, 제가 지금 드리는 그런 말씀이 이제 이유가 있는 겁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높으면 국회의원들은요, 그 그늘을 벗어나 버리면 다 보따리 사야 되거든요. 또 다음 선거도 저거는 못해요. 예, 그걸 천지를 모르고 깨춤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병진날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쥐띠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오늘 그저 어제도 울산 뭐 태화강에도 미어 터지고 방방곡곡이가 지금 그저 인산 이래로 그렇지 않습니까? 자들은 모여라 모여라도 한 명도 안 모이고 뭐 어쩌다 성소수자 이상한 단체가 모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거랍니다. 그 가들이 뭐 동성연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단체나 모이고 그런 겁니다. 자, 소띠는 약간의 파살이 있으니까 나가서 어제도 뭐 그죠? 그 그라운드 CC가 강연하고 뒤 MBC 기자들을 좀 따라 붙더라래요. 그래서 그 누가 그것도 말려해주고 뭐 몸을 피하게 해줬다는데, 요 좌파들이 항상 뭐 이렇게 말 한마디라 꼬투리 잡으려고 그런 자리를 따라 붙입니다. 그죠? 그 한마디 딱 가지고 꼬투리 잡아가지고 베베 꼬아버리거든요. 그게 기자들의 특성입니다. 좌파 기자들이. 자, 범띠는 오늘 명예운입니다. 특히 여인들이 가면 좋은 남자친구를 만나겠네요. 토끼띠도 좋습니다. 가면 좋은 남자친구 만나겠습니다. 자, 용띠는 그죠? 약간의 배신수가 있습니다. 그죠? 좌파들 주의하시고 입 조심하시고요. 뱀띠는 오늘 문서운이 돼서 이사라든가 매매라든가 수술 좋습니다. 좋은 일이 발생이 되겠네요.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겠습니다. 자, 말띠도 좋습니다. 좋은 인연이 들어오겠습니다. 건강이 좋아지겠네요. 그죠? 안 풀렸던 숙제가 풀리겠습니다. 좋은 날이 되고요. 양띠는 약간의 배신이 있습니다. 좌파들 언론 조심하시고 다가오는 사람 조심하시고요. 자, 원숭이띠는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가면은 좋은 인연 만나고 또 취업 안 되는 분은 좋은 또 큰 회사 회장님 만나서 취업될 수도 있습니다. 닭띠도 좋습니다. 좋은 인연이 만나고요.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을 만나는 멋진 날이 예상이 됩니다. 좋을 때는 항상 좋죠. 여러 가지 좋은 일이 또 생기는 게 인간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닭띠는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개띠는 약간의 충살이 있으니까 가실 때는 항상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어제도 광주로 가는 기차, 그죠? 전세 버스가 다 동이 났다고 합니다. 아, 그만큼 국민의 열의가 지금 대단합니다. 그죠? 여기서 참 전한길 강사님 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지 않습니까? 시대에 영원히 아마 우리 머릿속에 기억이 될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라운드 CC분은 너무나 참 처음부터 많은 불을 찔러준데 참 이렇게 큰 역할을 하셨는데, 어제까지 하시고 이제 앞으로는 어제 보니까 이제 방송에 매진하겠다 하시더라고요. 고생 많았습니다. 자, 데이트로는 원진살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치 얘기 너무 하지 마시고요. 가면 괜히 하다 보면 서로 꼬입니다. 그죠? 친구 간에도 정치 얘기, 군대 얘기, 뭐 이런 거 돈 얘기는 하는 게 아니죠. 괜히 하다 보면 또 이 말이 어긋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또 계몽 또 이렇게 뭐 방송으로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측면으로 지금 계몽이 많이 되고 서울대가 움직이고 연세대, 경북대 지금 대학이 많이 움직이고 있는 전북대 대학이 움직이고요. 이제 군대 움직이고 경찰 움직이고 이러면요. 좌파들의 경찰, 검찰, 군대 야들은 사실 극소수거든요. 그런 자도 또 뭡니까? 국정원 이런 자들 좌파들 곧 꼬리를 내리고 곧 뭡니까? 저 또 법원도 있죠. 법원 차기 차은경이 있는데 그런데도 좌파들이 썩 이제 삭설이 설려나가는 이 파도에 설려나가는 그런 날이 곧 오리라 봅니다.
자, 오늘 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혹시 뭐 빨간 글씨 밑에 구독 안 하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방송을 여러 보수 유튜브 또 보수 또 그죠, 우리 또 진영 있는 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멋지고 건강한 날 되시고요. 좋은 인연 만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복권 당첨도 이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복권 당첨이 나오리라 봅니다. 팔봉쌤입니다.